브래드 존스, 이천수 차렷! 아 진짜 우리 팀 뭐하냐고. 왜 골을 넣지를 못하는 건데. 내 어시스트 몇 번 날려먹는 거야. 안녕 호날두, 잘 지냈어? 내가 그때는 말이 좀 심했지? 어? 뭐야? 맨유에서 나한테 다시 협상하러 왔잖아? 호호, 안녕 날두, 오랜만이네. 속는 셈 치고 메디컬 테스트나 보지 않을래? 그냥 영국 여행 왔다고 생각해. <laughs> 퍼거슨 감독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한번 보죠 뭐. 안녕 날두야? 아니! 지성이 형! 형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아직도 그렇게 팔팔하단 말이야? 오이 오이, 비글이 뭐냐고. <laughs> 호날두 너 이 녀석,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현재 누군가의 장난으로 여러 우주들이 뒤엉켜버렸어. 그래서 난 아직도 현역이야 날두. 내가 현역이던 시절의 우주와 너가 서른여덟 살인 현재 우주가 뒤엉켜버린 거지. 이제 애가 돼? 그러면 올해 과거 선수들과 함께 뛸 수 있게 된 거야? <laughs> 당연하지 임마. 왜 선배들 무서워서 쫄려? 웹 발신. 너는 나를 존중해야 된다. 나는 발롱도르 다섯 개와 수많은 개인 트로피를 들어올렸으며 그 형, 이런 내 모습 질리지 않아? 사람들이 나 퇴물이래. <laughs> 무슨 소리야 임마. 난 너 볼 때마다 웃겨 죽을 것 같아. <laughs> 역시 그렇지? 근데 형, 나 당장 맨유에서 뛸 수 있는 거야? 하하, 날두야. 근데 나도 이 세계 사람이 아니라서 일단 이제 사인 박았어. 너 먼저 뛰고 있어봐. 형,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일단 너 포함해서 이 친구들로 스쿼드를 구성해봤어. 형 진짜 나 먼저 거기서 군기 잡으라고? 근데 내 말 듣지도 않았어. 아이 새끼 말이 많아. 그냥 가. 훗! 내 몸 이상해. 벌써 맨유 유니폼을 입고 있잖아. 따흐흐흐흐. 결국 들어와 버렸어. 기왕 이렇게 된 거 다 부셔버린다. 제가 맨유를 맞춰놨습니다. 쫙 한번 보시죠. 예, 로날도, 에릭센, 래시포드, 브루노 페르난데스, 도니 반더베이크, 카세미루, 루크쇼, 맥과이어, 바란, 디오고 달로, 그리고 앙드레 오나나까지. 아, 오나나가 좀 떨어져 있네. 뭐 지난주에 잘 못했나봐요. 그래도 잘 막는 친구니까. 근데 또 유튜브에 본 게 있어요. 이분 거는 안 볼 수가 없다. 우리 전술의 대가 한번 볼까? 음, 오케이, 잘 돼있네. 음, 이름도 한번 싹 바꿔주고 유튜브로 뭐 전술 이해는 해놨으니까 바로 들어갑시다. 지금 패, 패치 끝나자마자 배치 보는 거거든요. 저 이런 적이 없는데 원래 이렇게 하면 좀 빡세요. 빡센데 도전하지 않는 자한테는 승리가 돌아오지 않습니다. 도전해야지! 가자이! Let's go! 아이고 아이고! 아, 순간 깜짝 놀랐네. 오케이, 이렇게. 우! Let's go! Let's go! 첼시! 아, 일본도 아니고 파란색이요. 빨갛게 물들어주마. 야, 근데 현역이 아니네? 그렇지.
다이렉트 슛! 까비. 어, 망설이지 않는 거 좋았어. 초반에 이렇게 때려봐야 돼. 기세기 때문에 초반은. 좆됐다! 메가이어! 오케이. 메가이어 게임에서 진짜 좋음. 루크쇼. 루크쇼. 올려봐! 아, 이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릭센! 키컨 봐라. 음, 귀여워. 키컨하면 안 돼요. 으아, 씨발! 오, 깜짝이야. 오! 아, 오나나 든든한 거 봐라. 현역도 꿀리지 않아! 루크쇼. 헤이! 까비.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괜찮아요. 잠이 덜 깨서 그렇고. 그렇지. 어, 래시포드 헤딩 너무 잘 따는데? 브루노 페르난데스. 아니, 이거 슛이야? 맨유 좋다니까? 현역도 할 수 있다니까? 어? 까비! 옛날에 맨유가 일 왕이었어, 이피엘. 절대 안 뺏기고. 다시 가져와. 그렇지! 호날두. 와, 이거 잡아? 야! 앙! 아! 왜? 왜요? 음, 가져와. 억까엔 억까로. 좀 느린 것 같다? <laughs> 왜 이렇게 느려? 빠르게 생겨가지고 개 느리네? 큰일 났다. 아하! 메가이어! 잘했어. 아, 아, 좋아. 김모찌. 아!
오! 오씨, 크로스 봐라. 개소리 하지마! 래시포드. 야! 아, 알렉스 텔리스는 알나스를 하면서 안 팔았어요. 정들었잖아. 맨유인데 어떻게 팔아? 저는 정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쉽게 팔지 않습니다. 중거리 빵빵 때려줘야 돼. 어, 초보들은 이게 맞아. 그렇지! 예상을 했어요. 시발. 아! 아! <laughs> 아니, 잘 막았는데. 아, 근데 이 사이삼이 나쁘지 않아. 음, 진짜 나쁘지 않다. 할 수 있어. 한국? 한국 한 이겨보자. 손흥민 팔 번? <laughs> 손팔 썩 나가네. 와! 야, 잠깐만. 아니, 이렇게 금색이 많아. 아우, 씨, 큰일 났네. 야! 뭐하냐? 잡아, 잡아, 잡아! 뭐해? 오우, 씨. 말이 돼? 이 판 나쁘지 않아. 씨발! 메가예요! 아, 좋아요. 안돼, 현준이 형! 그렇지. 야! 거기서 그럼 어떡해! 오케이, 넘어가, 그냥. 그냥. 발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멍하니 서있지 말고 들어가라고. 지상민 코치 썼잖아. 어, 뭐하냐. 그렇지. 아니, 이게 축구야? 그렇지. 와, 바람 미쳤다. 그렇지. 아우, 좋아. 어, 민정 에반데? 나이스 심판! 어, 심판 좋은데? 그렇게 잘하고 있어.
어, 왜요? 아, 내 거 부르는 거였어? 어, 명심판이네. 아! 개섹스. 로날도! 까비, 까비, 아, 까비. 컷! 와, 심장 떨려라, 씨. 래시포드! 시우! 아, 맛깔 난다! 어우, 우리 래시포드가 한건 했네. 잘 하셨으니까, 옛날에. 흥민이 형, 평소에 그런 거 못하지 않나? 헤딩으로 넣는 스타일은 아니잖아. 응? 나이스! 아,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야, 밟지마! 씨유, 씨유 세레모니, 오케이. 와, 이게 닿네? 와, 그냥 눌러봤는데 이걸 그냥 슬라이딩해서 넣어버렸네. 야, 이번엔 막아봐. 막으면 이긴다. 아! 씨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잖아요. 어, 어, 멘탈 잡아. 멘탈 잡아라. 음, 레알, 레알. 아, 와, 저 방금 손흥민 골은 진짜 썩 나가긴 하네. 와, 무슨 개억까야. 배치 그 연장전 하는 강심장은 나밖에 없는 건가? 아, 무섭네. 딱 현역 느낌이네. 들어가시고 레알 출신. 그렇지. 디디! 무회전 디디 임마. 와, 메가에어 개멋있어. 딱 빼주고. 아하! 까비. 어, 패치 이후에 체감이 좀 좋아진 것 같음. 라고 할 뻔. 까비! 아, 이게 막히네? 와, 메가이어. <laughs> 헛!
아! 야, 아무리 그래도 저렇게 굴려버리는 사람을. 와, 메가예요. 역시 메가예요. 와, 날두 형. 이게 패스지. 잘했어. 래시포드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돼. 잘하시잖아. 메가! 아, 루쿠시 잘 있었다. 아, 좋아. 개빠르네. 와. 친정팀이라 자제했습니다. 아, 잠깐만, 카세미로도 친정팀인데? <laughs> 아, 모르겠다. 카세미로 인스타 폭발. 이미지를 지킨 호날두. 하지만 카세미로는 기사 뜰 듯. <laughs> 와! 집중해. 멘트 하지마. 골 넣고 나서 멘트해. 막아야 한다. 다 비길 순 없어.
뭐하노?
아! 어, 아, 무패. 어, 일단 무패. 나쁘지 않네요.